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준 기자입니다. 어, 이번 콘텐츠는 어, 여러분들 뭐 겨-, 결혼에 성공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앞으로 결혼을 앞두신, 어, 커플도 있으실 건데 주제는 난임입니다. 결혼을 하는 것도 물론 힘들겠지만 또 아이를 갖는 것도 쉽지가 않겠죠. 그렇죠, 선생님?
네.
음. <laughs> 그래서 오늘 전문의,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과 같이, 어, 콘텐츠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 미즈메디병원 아이드림센터의 산부인과 전문의 임현혜라고 합니다.
네, 제가 아까 뭐 결혼도 힘들지만은 아이를 낳는 것도 쉽지가 않다라고 했는데 보통 그거를 이제 난임이라고 표현을 하죠.
네. 네.
아이를 잘 안, 안 갖는 게 아니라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못 갖는 건 아니잖아요.
음, 갖기 힘들다? <laughs> 네.
갖기 힘들다. 그죠?
네.
갖기 힘들다는 표현이 맞는데 그게 이제 난임이라는 전문 용어를 쓰는데 난임이라는 정확한 의미가, 어, 뭔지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 일반적으로 그 한 달에 일, 이 회 정도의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 일 년 이상 임신이 되지 않는 경우를 난임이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음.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난임이란 것은 아이를 갖기 조금 어, 힘들다는 의미인데 예전에는 이것을 불임이란 용어로 많이 사용을 해서 현재는 난임이란 용어로 바꿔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불임보다는 난임이라는 표현이 맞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음. 제 주위에도 흔치 않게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를 좀 가지려고 하는데 좀 잘 안 되는 부부.
음, 네.
실제로 상담을 이렇게 하시면은 그 부부가 좀 많이 오나요? 그럼 난임 부부가?
그 현재 통계적으로 보면은 어, 난임으로 인해서 병원을 다니는 부부가 한 이십만 명 정도 되고요.
이십만 명이요.
네, 이 수치는 여섯 쌍에서 일곱 쌍 중 한 쌍 정도는 난임 부부라는 것입니다.
음. 굉장히 수치가 많네요. 여-, 여섯 쌍, 일곱 쌍 중에 한 쌍이면은 통계학적으로 굉장히 수치가 네, 많죠.
네, 네. 네, 많죠.
<laughs> 네.
그 수치도 현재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음. 점차.
네.
어.
그것은 이제 요즘에 결혼 연령이 늦어짐에 따라서 임신을 늦게 시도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정자의 질이나 난자의 질이 그 떨어지는 원인도 있겠고, 그것 말고도 이제 환경적인 요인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면은 내가 난임인 것 같다라고 자각을 했을 때 병원을 방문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언제쯤 뭐 이렇게 시도를 해봤는데 잘 안 됐다.
네.
어, 했을 때 나 병원을 가는 게 좋을까요? 어, 얼마만큼 시도를 하고 부부관계를.
네. 그, 뭐 본인이 난임이란 걸 자각하기는 좀 쉽지는 않을 텐데요. 그 일반적으로는
안 되면은 안 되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느낌이 오잖아요.
아, 네.
아닌가요?
<laughs> 일반적으로는 그 한 삼십오 세 미만의 경우에서는 그 아까 말씀드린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한 일 년 정도 시도해 보시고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 삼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서는 그 난소의 그 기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laughs> 느낌 올 것 같은데? 네. 음, 음, 음. 네. 만 삼십오 세라는 거죠? 네.
한 육 개월 정도만 임신을 시도해보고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 이외에도 뭐 생리 주기가 짧다든지, 그 월경통이 있다든지, 뭐 난소에 물혹이 있다고 들으셨다거나, 뭐 불규칙한 출혈이 있다거나 하는 증상들이 있으실 때에는 자연임신 시도하기 전에 미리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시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내가 좀 나이가 있고 우리 부부가 좀 나이가 많다라고 하면은 일단 병원을 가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네.
부끄러워하지 않고 가는 것도 좋겠네요.
어, 그럼요. 예, 그런 것도 나쁘지 않, 않으세요.
음.
네.
그리고 난임의 문제가 전 이게 좀 이렇게 약간 인터넷 같은 데서만 좀 들은 얘기인데, 어, 난임은 보통 남자 쪽에 문제가 좀 있어서, 어, 좀 이렇게 아이를 잘 생기는, 생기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좀 있어요.
네. 음, 네.
보통 남자 쪽에 좀 문제가 많은 건가요? 이게 좀 너무 원초적인 질문인가요? <laughs>
그 자연적으로 임신을 시도하면은 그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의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이십 퍼센트의 정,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임신이 되는데요. 그 이렇게 일 년 정도 임신 시도를 하시다가 보-, 하시다 보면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임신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임신을 하시지 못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을 해보면 그 남성 요인과 여성 요인이 반반씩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꼭 남성 요인이 뭐 난임의 원인으로 더 많다고 할 수 없고요.
음, 네.
검사를 진행하실 때는 꼭 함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제 주변의 지인분들도, 어, 보통 아이가 잘 안 생기면은 남자가 먼저 검사를 받는, 먼저 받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이상이 없으면 같이 손잡고 가서 이제 검사를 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음. 네.
오 대 오.
네. 네.
음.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네.
그럼 앞서, 어, 난임의 원인이 뭐 환경적인 요인도 있고 나이의 영향도 있다, 어, 라고 하셨는데 또 다른 또 요인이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그 난소에, 아니, 자궁에 이제 물혹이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이 임신에 영향을 주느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착상이 잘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어, 네, 그것도 맞, 맞는 말씀이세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크기가 어떠냐, 어떤 물혹이냐, 뭐 위치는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고요.
음,
그 일반적으로 말씀하시는 자궁의 물혹은 자궁 근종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렇군요.
근데 자궁 근종은 대부분은 임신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그 위치가 이제 자궁 내막에 있다거나 그 이외에도 뭐 용종, 자궁 내막, 내막 용종이 있다거나 하면은 착상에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제거하고 임신을 시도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뭐 난소의 물혹에서 중에서는 자궁 내막증이 난임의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선생님 그런 얘기도 들은 것 같아요. 어, 나팔관 조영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팔관을 청소를 하면은 임신, 임신 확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다.
네.
그 말이 사실인가요?
어, 네, 그, 네.
근데 그 전에 나팔관 조영술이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걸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나팔관 조영술의 목적은 이제 진단을 하는 것에 있는데요. 이 자궁 강내에 어떤 문제가 없는지 혹은 네, 이게 나팔관이에요.
네. 나팔관이 어디 있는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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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네, 네, 이게 나팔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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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밑에 난소가 있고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자궁 강내에 문제가 없는지 혹시 자궁강과 나팔관이 잘 뚫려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 자궁강 안쪽으로 X선에 반응하는 이제 조영제를 넣어서 어, 엑스레이를 찍게 되면 그 흘러가는 형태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자궁강 안쪽과 나팔관이 이제 개통이 잘 되어 있는지 여부를
그 요, 요 부분을 뚫어주는 거예요?
어, 네. 알 수가 있고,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이제 뚫려 청소를 하게 된다, 뭐 뚫리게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그런 뭐 완전히 막혀 있지 않거나 하는 경우에는 효과를 보실 수도 있지만 대개는 일시적인 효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음. 네. 일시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영구적인 건 아니고, 어, 한번 했을 때 한 어느 정도 유효기간, 유효기간이라는
네, 그렇죠. 요 기간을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이게 이제 이물질이 있어서 실제로 뭐 일부만 막혀 있다거나 뭐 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있겠지만 완전히 막혀 있거나 뭐 유착이 되어서 뭐 붙어 있다거나 하시, 하면은 이거, 이런 나팔관 조영술을 통해서 효과를 보시기는 힘들 겁니다. 네.
시술이죠, 이것도.
네, 일종의 시술입니다.
음, 아, 아픈가요?
검사를 위한 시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뭐 개개인마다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요.
음.
그 어떤 분들 아프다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네. 그럼 이제 난임 부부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볼 것 같은데, 음, 선생님께서 한번 그 난임 부부들을 위한 좀 희망의 메시지를 좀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뭐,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난임이라는 것은 임신이 조금 힘들 뿐이지 임신이 절대 안 되거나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의학적 도움이나 시술을 통해서 임신과 출산이라는 그런 기쁜 순간을 맞이하실 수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부담 갖지 말고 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주 매우 매우 중요하거든요.
심리적인 요인.
네, 그렇죠. 심리적인 요인도 매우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인드를 위해서 좋은 생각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뭐 이렇게 콘텐츠를 마감을 할 건데, 어, 선생님 계신 데가 지금 미즈메디병원 아이드림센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아이드림센터 좀 소개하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
어, 아이드림 센터 소개.
<laughs> 네.
저희 아이드림 센터에는 한- 친절하고 그리고 따뜻한 또 그리고 어, 환자를 많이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훌륭한 연구진들과 함께 잘 연계하여서 환자분들을 위해서 최선의 진료를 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미즈메디병원 아이드림센터는 난임 연구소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난임을 위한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연구소도 있고 의료진도 있고 해서 같이 함께 해서 네, 함께 해가지고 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협진, 음, 그렇죠? 네. 네, 여러분들, 어, 내가 좀 아이가 좀 잘 안 생긴다 그러면은, 어, 좀 산부인과 가셔서 뭐 전문 선생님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컨텐츠 마감할 건데 저희 끝인사 혹시 알고 계시나요?
끝인사요?
아, 끝까지는 안 보셨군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항상 중간만 보시고 오시더라고요. <laughs> 네, 저희 끝인사가 저희 건강하세요 이거예요.
끝까지 봤어야 되는데. 네.
제가 그 하나 둘 한번 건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아, 네. 네.
네, 하나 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